안녕하세요, 엘린입니다. 행복한 임신기간 보내고 있으세요? 저희는 오늘 행복한 임신기간을 보내기 위해서 통증을 조금 줄여볼 거예요. 왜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허리를 틀기도 하고 또는 골반이 안 좋으셨던 분들은 임신기간 내내 골반이 아파서 고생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척추를 조금 바르게 움직여 줌으로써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앉을게요. 숨 마실 때 허리를 길게 펴봅니다. 내쉬며 고개를 오른쪽으로 기울여요. 마시며 정면, 내쉴 때 고개를 반대쪽으로 기울일게요. 마시며 정면, 오른쪽, 마시고 왼쪽. 좋아요. 마시며 정면으로 돌아오세요. 숨 마실 때 가슴을 앞벽 향해서 멀리 밀어보세요. 내쉴 때 등을 둥글게 말아요. 좋아요. 반복할 거예요. 숨 마실 때 가슴을 앞벽 향해서 멀리요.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요. 이렇게 척추를 움직여주는 거예요. 마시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요. 숨 마실 때 이제 허리를 곧게 펴니다. 양손으로 바닥을 짚어서 몸이 앞이나 뒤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양손을 엉덩이 옆에 짚어서 몸이 앞이나 또는 뒤쪽으로 기울여지지 않게 할 거예요. 이때 양다리를 펴요. 자, 처음에는 무릎을 살짝 접어서 허리를 곧게 펴줄 거예요. 가슴을 앞쪽 향해서 보내듯이 내쉴 때 등을 둥글게요. 좋아요. 가슴을 앞쪽 향해서 멀리 내쉬며 등을 둥글게. 좋아요. 마실 때 이제 허리를 곧게 펴보세요. 양다리를 만약에 펼 수 있다면 펴도 좋고 또는 양다리를 폈을 때 이렇게 등이 말린다. 그러면 무릎을 접어서 허리를 곧게 펴줄 거예요. 좋아요. 양손을 허벅지 옆으로 가져옵니다. 숨 마시며 가슴을 앞벽 향해서 내쉬며 등을 둥글게요. 마시며 가슴을 앞벽 향해서 멀리 척추 하나하나 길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내쉴 때 등을 둥글게 말아요.
앞벽 향해서 멀리 갈 때 누가 내 머리를 쑥 끌어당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오 이러면서 따라가잖아요. 그것처럼 가슴을 열어서 내쉬며 등을 둥글게, 허벅지에 힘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예요. 마실 때 가슴을 열고 양팔 이제 앞으로 뻗습니다. 자, 가슴만 앞으로 내어놓아요. 자, 이때 고개를 이렇게 빼지 않게끔 허리 곧게 펴고 숨 마시고 내쉴 때 가슴만 앞으로, 마시며 돌아오고 조금만 가도 괜찮아요. 내쉴 때 앞으로. 좋아요. 등 근육도 충분히 사용하고 허벅지 힘도 많이 사용돼요. 허리 곧게 세워서 앞으로 멀리 마시고 내쉴 때 넷, 마시고 내쉬며 다섯, 목에 긴장 풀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며 앞쪽 향해서 마시고 홀, 마시고 허벅지 힘 더 쓰세요. 쭉 앞으로 유지. 셋, 무릎은 더 바닥 향해서 꾹 눌러줍니다. 둘, 하나, 마시면서 가슴 한번 활짝 열었다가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서 시선 배꼽을 바라보세요. 좋아요. 마시면서 가슴 한번 쭉 열었다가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서 시선 배꼽. 둘, 마시고 내쉬며 셋, 마시고 내쉬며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고 일곱, 마시며 가슴 열어요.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유지. 셋, 양팔은 앞으로 최대한 뻗듯이 배꼽은 쏙 끌어당겨요. 너무 세게 당기지는 말고 내 힘이 한 10이라면 2에서 3 정도로 약간 끌어당기듯이요. 좋아요. 마시며 가슴 한번 활짝 열었다. 내쉬며 양손 허벅지 옆에 나란히. 양다리 한번 탈탈탈 털어주세요. 아, 힘들어.
좋아요. 이제 양다리를 X자 그리고 양손 바닥 짚어 테이블 자세로 옵니다. 저를 바라보면서 계속 하시면 돼요. 저는 동작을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계속 돌았다가 정면으로 했다가 할 거예요. 자, 편안하게 테이블 자세로 왔어요. 좋아요. 숨 마실 때 시선 정면 바라보듯이 소고양이 자세요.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고 발끝은 세워서 허벅지에도 힘 세게 마시고 척추 공간 충분히 만들고 내쉬고 호흡. 숨 마시며 정면 바라보고 소고양이 자세 갈 거예요. 내쉬며 등을 둥글게 말아서 시선 뱉고 숨 마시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요. 세 번 더 이어갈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며 등을 둥글게요. 숨 마시며 정면 두 번 더. 이때 배가 쭉 늘어나면서 당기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조금 살살 해주도록 하세요. 마지막 내쉬고 좋아요. 이제 허리 곧게 펴고 양팔을 앞으로 한 걸음 멀리 보내줍니다. 이때 엉덩이를 뒤로요. 자, 나는 배가 많이 커졌다 하시면 양무릎을 조금 넓게 두고 턱과 가슴 바닥입니다. 호흡. 이때 척추가 길어져요. 아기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자세예요. 이 자세를 해주시면 허리가 길어지고 아이의 공간이 충분해지면서 우리 아이들이 더 활발하게 놀 수 있게 돼요. 좋아요. 등을 둥글게 말고 양손 한 걸음씩 당겨올게요. 자, 이제 편안하게 앉습니다. 호흡, 어깨 한번 돌려요. 평소에 어깨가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 동작 하시면 아, 어깨가 너무 아파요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턱과 가슴을 조금 바닥에서 떼도 괜찮아요. 팔뚝을 이렇게 접어서 어떤 자세냐면 이렇게 먼저 해주시면 돼요. 그러다가 조금 괜찮아지면 팔을 조금 더 뻗고 하시면 돼요. 좋아요. 어깨 돌리기.
시원하게. 좋아요. 오늘 저와 함께한 요가는 어떠셨어요? 우리가 임신 기간이 굉장히 행복하긴 하지만 가끔씩 찾아오는 이런 통증은 참기 힘들 수 있어요. 그 통증을 무조건 견디기보다는 이 통증을 어떻게 해야지 없앨 수 있는지 조금씩 알아가고 조금씩 움직여 보면 나중에 진통이 왔을 때도 훨씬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오늘도 아기랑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저희 다음 시간에 만나요.